십일 번 이차 함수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. 기역부터 봅시다. 원점을 지난다. y는 에이엑스의 제곱은 x가 영일 때 y도 영이 되니까요. 영 콤마 영, 즉 원점을 지납니다. 맞는 말이고요. 니은 a 값이 커지면 그래프의 폭이 좁아진다. 이것은 a의 절대값이 커질 때, a의 절대값이 커지면 아래로 볼록이면서도 좁아지고 위로 볼록이면서도 좁아지는데요. 그냥 a 값 자체가 커지면 안 됩니다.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오의 폭이 마이너스 일의 폭보다 좁으니까요. 수가 커지면 이때는 폭이 넓어질 수도 있습니다. 음수일 때 때문에 안 됩니다. 디귿 a가 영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, a가 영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이다. 자, 이 말이 맞는 말이죠. 따라서 정답은 기역, 디귿 삼 번입니다.